이틀 동안 못 왔다가 삼 일째 되면서 이제 왔는데, 그, 이렇게 오늘 댓글 확인 좀 하다가 제가 불교 관련된 강의를 또 불교고 뭐 동양 철학이고 뭐 자연과학이고 지금 하다가 말고 있는 말고 뭐 이렇게 가끔씩 하고 있는데, 어, 금강경 이제 사구게 그 이제 댓글로 이제 어, 원불교의 불자님이 달아주신 그걸 보고 저도 갑자기 그 어떤 참 정말 그 인연생기 이, 이 말이 되게 와닿는 게 뭐냐면, 제가 오늘 아침 새벽에 오늘 거의 아침에 잠깐 이렇게 눈 붙이고 이렇게 뭐 했는데 새벽에 뭘 하나 찍었어요. 어, 나중에 이제 어, 뭔가 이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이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거를 새벽에 찍어놓고 한, 했는데, 근데 이 일체유법, 어, 여몽환포영, 어, 또 여로역 여전, 어, 응작여시관, 이게 구운몽에 나오는 구운몽 그 이제 구운몽의 어, 성진이 막 그 입신양명을 쫓아서 이렇게 가다가 어, 탁 다시 깨어날 때 이제 그 얘기를 그 선, 선생님이 해주잖아요. 근데 이제 Hello Whiskey, hello Mutani, thanks for joining. I'm uh, today I'm talking about Diamond Sutra, uh, chapter, last chapter, and uh, Korean uh, Buddhism. 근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남겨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그 내용은 그건 그 내용은 이제 모든 그 우리가 느끼고 느끼면서 지어내고 하는 모든 것들이 어, 하나의 꿈이고 하나의 환상이고 하나의 어떤 물거품이고 어, 하나의 그림자이고 또 하나의 이슬과 같은 것, 또 번개와 같은 것이다. 요 안에서 계속해서 모르겠어요. 깨달은 분들은 어떨지 모르지만은 저는 어, 깨달은 분들도 늘 보림을 하고 이렇게 하시는 그게 계속해서 일어나는 일이죠. 일체유법이 그렇게 일어나는데 거기에서 그런 걸 없애라고 불도에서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걸 다 얘기하신 다음에 일체유법이 이런 것이다라고 하는 걸 한 다음에 응작여시관. 그럼 당연히 그러하다는 것만 보면 된다. 계속 그, 그렇게 깨어 있어야겠죠. 근데 음, 저도 불자는 아니지만 이제 그러려고 노력을 늘 하고 어, 하는데 특히 이제 제가 원불교에 대해서 이제 어, 좋은 그걸 가지고 있거든요. 예, 우리나라 이제 불교 교단에도 문제점이 많이 있고 크리스교 교단에도 문제점이 많이 있고 한데 제가 퀘이커교, 크리스교에서는 퀘이커교의 어, 되게 호의적인 그런 아, 정, 정말 그 제대로 기도드리는 곳이다. 그 원불교도 어, 중요한 거는 뭐 하나님의 나라건 부처님의 나라건 이 땅에서 이 땅에서 평화와 생명의 나라, 빛과 이웃사랑의 나라, 이 땅에서 의로움 행해지는 게 그게 중요하죠. 근데 거기에 가까운 게 원불교 같은 경우에는 이 땅에서 이게 너무나 중요해요. 근데 이왕에 이제 그, 그거 하면서 이제 저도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했는데 어, 걸어오는 길에 여러 생각이 들고 해서 이걸 켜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좀 켜게 됐는데 제가 삼십이 장을 다 지금 기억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대략적으로 이제 수보리야 뭐 이렇게 한 다음에 얘기를 하잖아요. 얘기를 하는데 이제 어떤 내용이냐 대체적으로 이제 금강경 일 장 다 이제 탁발하시고 이제 자신의 법에서 자신이 초월해 있는 게 아니라 자신도 탁발을 하시고 세족을 하시고 이 그 선정에 들어가시는 그런 모습, 그 장면으로 시작이 돼서 맨 마지막에는 사구게 중에서 이제 마지막 응장여시관 요걸로 이제 끝이 나는데, 처음에 이제 그런 거죠. 금강경은 굉장히 얇습니다. 그래서 어, 많이 읽으신 분들은 거의 다 외우실 거예요. 근데 저는 외우진 못해요. 한문으로 된 걸 외우진 못하고 내용은 알고, 내용은 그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주 막 칠보보시, 엄청난 그 보시라든지 이런 거의 어, 공덕 어, 대단하죠. 특히 너무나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무주상보시. 이게 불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마무리되는 장에서 그 얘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얘기를 비틀면서 끝나죠. 뭐냐? 그것보다 사구게, 지금 일체유법 이렇게 시작되는 이 사구게, 요것만 행해도 이거야말로 가장 높은 어, 수준의 어, 칠보보시보다 더 법보시라고 하죠. 한 것이다. 이제 이렇게 하죠. 왜냐? 불교는 기본적으로 고, 고라고 하는 현실적인, 경험적인 것에 대한 분석과 해결책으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정말 누군가에게 어, 방향 제시를 해주고 이런 것이 가장 높은 꼭대기로 올라오는. 그러니까 그것을 듣고 나서 이제 뭐 그 마하가섭이라든지 또 내 그 이를테면은 비구비구니 그리고 이제 그 재가의 남녀 이렇게 이 사, 사부대중, 그 다음에 뭐라고 거기에 뭐라고 나오냐면은 어, 천신과 아수라 이렇게 나와요. 이건 뭐냐면은 제가 육도를 얘기할 때 첫 번째가 이 데바신들이 사는 곳이라고 했고, 두 번째가 아수라신들이 살고, 세 번째가 인간계란 말이에요. 근데 첫 번째와 두 번째 그 육도에서 그, 그 다음은 이제 뭐 아귀, 축생, 지옥 이렇게 나오는데, 그 첫 번째와 두 번째 신이 붓다보다 못해요. 그래서 붓다가 지나갈 때 막 그 신들이 아, 깨달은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설 좀 해달라 이렇게 하는 이유가, 다 욕계에 속해 있어요. 그 욕계에 속해 있는 첫 번째 하늘, 두 번째 하늘, 세 번째. 물론 이, 저는 이 욕계라고 하는 게 인간, 인간이 투영된 것들이라고 봐요. 인간 중에서 정말 악이나 축생처럼 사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데바처럼 그래도 조금, 어, 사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좀 아수라처럼 사는 <laughs> 그런 사람도 있을 것이고 한데, 붓다는 이제 그 욕계에 속해 있지 않고, 심지어는 색계나 무색계에서도 목샤를 이룬 분이잖아요. 근데 그 모든 마하가섭파, 그리고 사부대중, 그리고 일신, 이신, 신들은 되게 많습니다. 이 다 그걸 듣고 너무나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아, 사구게면 되는구나. 근데 어, 그게 이제 왜 금강경은 마지막에 그렇게 어, 그 중요한 사구게, 구운몽에서 나오는 그 사구게로 끝이 날까? 보시 중에서 이제 칠보보시보다 법보시를 더 위쪽에 놓으면서 끝이 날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보살도 중에서 가장 위쪽이라고 이제 금강경 붓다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붓다 선생님이 하신 것도 결국은 법보시니까 있는 그대로를 연기를 보고 일체유위법이 대, 유위법에 대해서 그 막 여섯 가지로 나와 있는 몰아치는 여러 가지 이 받아들이고 지어내서 몰아치는 여러 가지에 대해서 이걸 그냥 있는 그대로 보기만 하면 된다. 그거 얼굴 어떻게 없애? 그걸 없애는 게 아니라 사실 없는 거는 그렇게 지어내고 있는 아트만, 나, 아상. 아상이 끊겨야지 나머지 것들은 끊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 경험이 그렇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그렇게 하는 것은 결국 이 불교가 고통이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만족스럽지 못함, 그리고 계속해서 어, 뭐라고 하면 좋을까? 마음이 지어내는 되게 그 이제 이 대승불교적으로 좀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 대승불교의 나가르주나 그리고 이, 이 육조 그리고 바로 지눌 선생이 원불교에서 이 맥으로 굉장히 중요한 분이시고 당연히 금강경이 굉장히 중요한 경전입니다. 금강경이 공이잖아요. 공. 연기이고. 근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법보시구나. 그리고 음 제가 막 새벽에도 뭔가를 하나 이렇게 찍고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공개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어떤 고통이나 뭔가 해결되지 않고 계속 그 이 그런 거가 새벽에 한 거는 신경과학 얘기를 했어요. <laughs> 어, 오랜만에 과학 콘텐츠를 찍었네. 어, 전측 대상 <laughs> 회백질에 대해서 에프엠알아이를 찍으면 뭐 어떻게 되고 막 그런 걸 했는데 내가 그거를 왜 했지? 어, 불만족스러움, 고통스러움, 아집 이런 거에 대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을 생각을 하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금강경의 얘기에 보면은 어, 사구게를 외는 거, 사구게를 이제 그거를 법보시를 베푸는 그거야말로 가장 어, 중요한 것이다. 근데 뭐 힘들죠. 그렇게 하려면은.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그 힘든 일이고, 그래서 어쩌다라도 이렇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어쩌다가다 어쩌다가라도 이렇게 생각날 때 이렇게 할 수 있고 하면은 그게 종교를 떠나서 굉장히 어, 자신이 어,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또 자신과 함께 살고 있는 사람들 이게 도움이 되는 그런 게 아닐까. 그리고 금강경의 마지막이 그렇게 끝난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예전에 막 그 젊은 시절에 금강경 이렇게 할 때 금강경은 되게 좀 얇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앞쪽은 뭐, 뭐 무슨 그냥 부처 선생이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그 얘기가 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쓱쓱쓱 넘기고 뒤쪽에 이제 뒤쪽에도 좀 복잡해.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laughs> 복잡해. 계속 반복되고 아상 없애라고 하고 없다는 생각도 없애라고 하고 맨날 그래. 근데 그러다가 조금 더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앞쪽에 그게 금강경이 다 담겨 있는 거구나. 실천하고 있는 모습, 자기 자신이 예외가 아닌 모습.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사구게, 사구게에 대해서도 깊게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 오늘 다시 한번 그런 계기를 주신 어, 선생님에게 감사를 드리고 음, 저도 가능한 한 이렇게 늘 계속 음, 힘든 여건이라고 해도 이렇게 도서관도 나오고 그리고 어, 뭔가 계속해서 스스로 어, 공부도 하고 뭐 이렇게 책 읽는 학습도 되겠지만 마음 공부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리고 도움이 될 만한 것도 이렇게 나누고 이러려고 노력을 해야겠다 그렇게 어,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렇게 짤막한 금강경 삼십이 분에 대한 어, 갑자기 좀 급작스럽게 이렇게 그 얘기를 했는데 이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은 한 주들 출발하십시오. Uh, thanks for uh, joining my friend Whiskey <coughs> Mutani. Today I talk about uh, Diamond Sutra uh, and Dharma. And uh, highest, the highest uh, value of uh, Buddhism is uh, reduce uh, suffering, suffering, not only material uh, donation, but also uh, reducing suffering, Dharma itself. The last chapter of Diamond Sutra uh, highlight that value. 음. 어, thanks for joining. Have a great new week. Countdown in Korean. 오, 사, 삼, 이, 일, 영. 감사합니다. 아, 어렵게라도 나오니까 그래도 조금 약간 어제랑 그저께랑 뭔가 죄책감 비슷하게 이렇게 있었는데 다행이네요. 좋은 한 주 되십시오. 어? 안 꺼졌어?